안녕하세요. 무적코인입니다. 자, 리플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리플 지금 매수 자리가 너무나도 안 나오죠. 어디까지 떨어져야지 이게 지금 이제 반등이 나올 만한 지지 구간이 나올 것인가를 아직 파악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자들 지금 들어가기도 힘들고 저희 단톡방에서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디서 매수를 진행하는 게 좋을지 한번 얘기를 해 볼 거고요. 아직은 손대지 마시고 제가 이번 영상에서 명확하게 한번 풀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무적코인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일단은 지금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일주일이 넘게 거의 반등 한번 못 나오고 아래 꼬리를 달아줬다곤 하지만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떨어진 구간대가 지금 660원까지 떨어졌죠. 자, 그래서 지금 자리가 굉장히 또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7월에 우리가 상승이 나오기 직전 고점에 지금 계속 걸려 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지지대가 되게 된다면 완벽하게 좋은 모습을 다시 보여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그 아래 구간인 637원까지 또 열려 있다는 거 단기적으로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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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수가 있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상승으로 턴을 해야 되는 자리가 조만간 나올 것인데 그게 지금 오늘일 것인가 아니면 630원 라인이 될 것인가가 지금 주요 의제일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튕겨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고요. 구름대가 여기 빨간색 구름대가 굉장히 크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타고 올라오면서 어느 정도 가격이 회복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쟁이 났기 때문에 대부분 코인들이 다 떨어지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급발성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을 제외하고는 그런 코인들은 업비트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은 업비트 세력들이 갖고 놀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만 고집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매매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거는 우직하게 이런 것들 좀 끌고 가세요. 리플도 계속적으로 일부러 막 좋은 소식만 갖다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떨어질 수 있다고요. 500원대까지. 그렇기 때문에 모아가는 전략으로 상승 턴이 나올 만한 자리를 잡아가라는 겁니다. 제가 다 힌트를 드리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1차적으로 여러분들 매수해야 될 구간대들 단기적으로 일단 말씀을 드렸고요. 이 라인대, 이 작은 박스권 안에서의 매수는 언제든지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좀 뉴스를 좀 보면은 일단은 미국에서 계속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게 소송에서 부분 승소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자, 이거는 토레스 판사에 대한 판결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디지털 토큰과 차별화되는 2차 판매를 비증권으로 이미 인정을 받았다.
그런데 문제는 보편적인 규제 프레임워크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전쟁이 났지만 실질적으로 리플이 이 규제 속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의 진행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쟁이 났다고 해서 이런 소송에 대한 문제들이 다 뒤로 제껴지고 전쟁이 포커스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crypto 시장은 커가고 있고, 코인이 사실 탈중앙화를 목표로 만들어졌지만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중앙화 코인입니다. 코인이 중앙화를 진행하면서 몸집을 키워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좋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가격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중앙화 되는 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CBDC랑 분명 같이 갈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따지게 되면 탈중앙화 외치고 있는 비트코인에게는 안 좋은 게 아닌가요? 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리플과 비트코인은 각자 다른 이유에 올라갈 만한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리플이 중앙화된 이런 상황들을 갖고 있다 해서 절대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 이 미국의 이 제도와 법제화는 굉장히 느리게 흘러가고 있지만 이런 규제 불확실성에도 성공적으로 번성하고 있는 리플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미국 이외 지역에서 직원의 80% 이상을 다시 고용할 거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탈미국을 진행하더라도 살아남을 수 있는 리플을 만들겠다 이렇게 현재 진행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SEC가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 트위터 사용자들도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리플사에서 가장 베스트는 SEC의 관할을 받지 않는 다른 나라에서의 성공을 한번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할 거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많은 프로젝트들을 지금 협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한 이틀 전쯤에 비트스탬프라는 가상화폐 거래소에 일시적 문제가 있다고 이제 발표한 다음에 1시간도 안 돼서 다시 서비스를 재개했어요. 리플에 문제가 있어서 뭔가 이렇게 생긴 게 아니라 비트스탬프라는 거래소 자체에 좀 약간 테크니컬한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난 거고, 비트스탬프는 리플의 굉장히 호의적인 거래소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먼저 XRP를 다시 재상장을 시켰고요. 지속적인 협업을 통해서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가지 않을까. 거래 재개됐으니까 문제 없다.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도망쳐야 된다 하지 마시고, 자, 여기 재밌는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항상 반대로 맞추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반대로 우리 이제 애널리스트들 이제 TV에 나오시는 분들 보면은 항상 반대로 예측해서 뭐 재미를 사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 짐 크레이머라는 사람인데 비트코인이 하락한다고 하자마자 매수를 했다. 굉장히 리플의 우호적인 미국 변호사는 트위터를 통해서 이 진행자입니다. CNBC의 매드머니 진행자가 비트코인이 내려간다고 하자마자 비트코인 매수했다. 자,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개인 지표라는 거죠. 리플도 지금 차트가 굉장히 죽어 나가곤 있지만 이제 어느 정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라인대들에 도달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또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볼 수가 있다. 과거 하락 패턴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630원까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지켜줘야 됩니다. 상승 패턴이 630 이하로 마감 시에 상승력이 죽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이렇게 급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급하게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번 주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자, 4시간 봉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차트가 빠지고 있죠. 차트가 빠지고 있는데 RSI 차트는 그래도 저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약상승, 다시 상승 divergence가 그래도 발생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 구간에서 좀 마무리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630원까지 빠질 수는 있어도 지금 라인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이게 반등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단기적 상승도 가능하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제발 여러분들 그냥 이런 뉴스들에 속아서 그냥 내던지지 마시고요. 리플은 어찌됐든 나중에 크게 갈 코인입니다. 특히나 이제 수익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리플을 오래 끌고 다닐 수 있게 저희가 도와드릴 테니까, 리플의 이런 정보나 단기적 타점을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100% 무료로 진행하는 카카오 채팅방을 저희가 운영 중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시장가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단기 급등 코인들을 드릴 거고요. 이 방안에서 리플에 대한 정보도 계속 무료로 드릴 겁니다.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급상승할 수가 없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단기 급등 세력들이 들어왔다고 판단되는 코인들을 100% 무료로 받아가실 분들은 아래 번호가 있습니다. 이 번호로 숫자 1번을 딱 작성하셔서 보내주신 분들께 카카오톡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무료입니다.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를 받아가시고, 오늘 나갔던 종목입니다. 단기 급등 코인 제가 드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무적코인 급상승 종목 추천 히포크랏이라는 종목을 85.14에 제가 드렸고, 지금 수익을 7% 약 1차 익절 7%에서 진행했고요. 2차 익절을 12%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두 번의 수익을 연달아 갖다 드렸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0% 무료로 이런 종목들을 거의 매일매일 아침 9시 전에 이렇게 드릴 테니까, 자, 여기 보시게 되면 8시 55분에 드렸죠. 9시 시작하기 1분 전에 드렸고, 오늘 히포크랏이라는 종목은 9시 2, 30분 정도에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 저희가 급상승했는 코인들 굉장히 수상한 코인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 무료로 받아가시면서 계좌를 좀 올려가십시오. 계좌에 돈들을 올려가시고, 요즘 굉장히 이제 월급도 안 오르고 물가는 오르는데 돈 벌 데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 제가 정확히 찝어드릴 겁니다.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코인으로 코인을 벌어서 경제적 독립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무적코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1번, 숫자 1번 보내주시고, 숫자 1번을 아래 번호로 보내주시고 마무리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코인 추천 드릴 테니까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 무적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